부동산 경매 공부를 함께 하실 분을 초대합니다. 바로 카카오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실전경매 부동산 스터디를 검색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할인마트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요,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에 준공, 천구백구십칠 년 유월에 분양되어 보존 등기한 서울시 마포구 연남동 이백오십구의 일 소재 대명아파트의 경매 물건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 화요일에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매각될 예정인 본건은 공급면적이 삼십삼 평형, 전용면적은 이십오 점 칠일 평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 거실, 발코니 등으로 이용 중입니다. 본건이 속한 연남동 대명아파트는 상대적으로 매물이 귀한 탓인지 현재 매매를 기다리는 물건도 한 세대뿐이며 최근 이 년 이내에 거래된 사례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십억 삼천만 원에 거래된 한 건이 전부네요. 그런데 이번 매각기일의 경매 최저가는 육억 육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 감정가 대비 육십사 퍼센트 수준인데요. 일반 매매 시장보다 억대 이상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 관심이 있으실 분이 계실 것으로 보여 소개해드립니다. 자, 본건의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으로 보이고요. 난방 방식은 도시가스 개별 난방으로 총 십칠 층 중 사 층입니다. 입지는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홍대 입구역까지 도보 육 분 거리에 소재하며 마침 삼십 년 재건축 연한도 도래하여 향후 투자 개발 가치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동시에 연남동 상권과 경의선 숲길공원도 도보로 이용하기에 편한 장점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권리관계를 보면은요, 낙찰자가 인수할 수 있는 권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본건에는 세입자 없이 소유자가 직접 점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어 명도 협의만 원만하게 잘 하셔서 취향에 맞게 내부 인테리어를 하시면 되겠고, 입찰 전에 판례에 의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하는 연체된 공용 부분에 대한 관리비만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혹시 본건이나 다른 경매 사건에 대해서도 입찰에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요. 감사합니다.